안녕하세요. 젠틀남매 문채입니다. 잠시만요.
젠틀남매 강문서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 날이다? 바로 투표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일정이 있기 때문에 야간 퍼레이드도 할 거고.
어른들이 투표하는 거예요.
오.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우리 갑자기 꺼졌네요. 그냥 불 켤게요. 야간 퍼레이드도 하고요.
엄청 재밌게 놀 거예요.
네, 아이스크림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일정을 다 찍으면서 다녀볼게요.
오후에 아이스크림도 먹습니다. 그
한 곳도 남기지 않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진짜 좀비다 했어요.
시작!
누나가 이기는 걸로 축하해.
누나가 이기는 걸로 할 거예요.
젠틀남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어지러워.
자, 우리 투표를 마치고 왔어요. 아이스크림을 사갖고 왔는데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딸기 맛이에요.
망고 맛이에요.
어떤 맛인가요?
옛날에 기어다닐 때 화장실 들어가려고 할 때 속을 끼어가지고 아빠가 그때 나왔을 때 물로 씻어줬던 맛.
아, 아빠가 치료해줬던 그런 맛이에요?
응.
물로 씻어주었던 맛이에요?
자, 여기 보라유채인데요. 보라유채가 향이 좋거든요. 향이 진짜 좋아요. 바람에 꽃이 흔들리는 것이에요. 색깔 너무. 자, 보시면요. 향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한번 맡아보세요. 여기 꽃잎을 몇 개 주워볼게요. 이건 보라유채, 이거는 미국제비꽃, 이거는 벚꽃입니다. 네, 제가 떨어졌지만 숨을 불어넣어줄게요. 살아나라고. 꽃잎을 하늘에 비춰볼게요. 숨을 불어넣습니다. 언젠가 또 살아나겠죠? 그러길 빕니다. 그대가 지면 그저 곁에서.
청티비.
제가 지금 줄넘기를 해가지고 숨이 좀 차요. 자, 제가 왜 집게를 들고 있냐? 쓰레기. 저희가 지금 쓰레기 줍지 않고 놀러 왔는데 쓰레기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쓰레기 1, 2분만 줍도록 하겠습니다. 과자 쓰레기? 과자 쓰레기 같은데? 과자 쓰레기 놀이터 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슈요. 이것도 무슨 봉투 같아요. 점점 깨끗해지고 있어요. 오, 라면 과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과자가 많네요. 내일 간식은 라면 과자를 먹어야 되겠어요. 이게 비닐 사투리. 자, 이제 둘러보니까 이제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깔깔TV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